네, 오늘은 어,
네, 안녕 우리 분. 오늘은 우리 포도하우스 만들랍니다.
예, 오늘은 여기 강화도에서 예, 포도하우스를 짓고 있습니다. 예, 오늘이 어, 사월 이십이일, 예, 지금 강화에서 지금 하우스를 짓고 있는데요. 하우스 좀 보여드릴게요. 자, 지금 기둥은 다 박아서 위에 예, 파이프까지 올렸고요. 이제 가로장 파이프 다 지금 되어 있는 상태에서 예, 지금 하우스를 짓고 있습니다. 평수는 약 한 구백 평 정도의 평수가 지금 나와 있고요. 활대 지금 밴딩해서 갖다 놓은 상태고, 예, 지금 이제는 요 위에다가 이제 활대가 올라갈 겁니다. 요 위에 활대가 걸리는 자리에서부터 여기까지, 예, 여기는 오십 센티미터 간격으로 뛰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여기가 이제 V자 걸리는, 예, 그 웨이크만식으로 하기 때문에 V자 걸리는 상태가 사십 센티미터 정도 내려오고, 땅바닥에서 요 밑에까지 높이가 보통 천사백인데, 일 미터 사십인데, 어, 뭐 이제 농가들 그 키에 따라서 조금씩 달라질 수 있습니다. 외벽은 사십팔 파이프로 외벽을 돌리고요. 예, 바람이 많이 부니까 외벽을 돌리고, 지금 보시다시피 이렇게 가로장을 올리고 있습니다. 가로장은 이런 식으로 칸칸이 싹 다 걸리고요. 지금은 어, 일단 완전히 맞춰서 걸은 게 아니라 일단은 파이프를 올려놓은 상태에서 다시 한번 싹 조정을 할 겁니다. 예, 지금 오늘이 삼 일째, 삼 일 됐죠? 예, 오늘 삼 일째 됐고요. 예, 여기 인원은 둘, 넷, 여섯, 여덟 명, 여덟 명이 들어와서 지금 삼 일째 짓고 있는 겁니다. 예, 앞으로, 예, 카자흐스탄이라네요.
카자흐스탄, 아!
<laughs> 어, 키르기스탄, 카자흐스탄, 예, 이렇게 일을 하고 있습니다.
키르기스탄, 우크라이나.
예, 지금 오늘 아마 이 활대까지는 다 올라갈 것 같고요. 예, 오늘 작업을 마치고 나면 이제 거의, 어, 이 하우스의 모든 그런 기초 작업들이 다 끝납니다. 예, 그리고 지금 여기는, 어, 날씨가 이쪽 밑에 지방 충주나 이런 데보다는 한 사, 오 도 정도 더 낮은 지금 상태거든요. 예, 그래서 아침에는 되게 춥고요. 저녁에는 저녁에 춥고 점심 때는 좀 따뜻해지네요. 예, 오늘 날씨는 예, 보시다시피 약간 구름이 껴있는 상태고, 예, 여기가, 어, 약 한 구백 평이 조금, 음, 뭐 빠지는데요. 예, 이쪽 주위에는 지금 크게 하우스들이 없습니다. 예, 그리고 지금 여기 보이는 멀리 한번 당겨 볼까요? 예, 보-, 저기 보이시는 여기 산이 있죠? 여기가 문산 쪽입니다. 문산. 예, 이쪽에는 여기는 이북 땅이거든요. 예, 이북 땅이어서 저쪽은 예, 북한. 그리고 여기서 좀만 더 나가면 철책선이 보입니다. 예. 지금 여기서도 샤인머스켓을 지금 재배하려고 예, 이렇게 시설을 하고 있는데요. 예, 땅 상태는 예, 괜찮습니다. 마사토를 채웠고요. 예, 괜찮은 상태예요. 그리고 여기 사장님도 샤인머스켓을 재배해본 포도의 경험이 없으신 분인데 지금 배우셔서 예, 하시려고 이렇게 하고 계십니다. 예, 비용은 지금 요즘에 너무 자재값이 많이 올라서 평당 예, 거의 한 아, 칠만 원 가까이 먹혔는데요. 칠만 원 정도 들어갔는데, 네, 자재값이 너무 비싸죠. 네, 그래서 가능하면 좀 더 저렴하게 하려고 지금 노력 중입니다. 예, 여기는 바람이 워낙 강하기 때문에 다른 음, 곳보다는 좀 더 튼튼하게 지어야 될 상황이라, 예, 활대들이 다른 데는 이 미터에 하나씩 박히지만 여기는 일 미터에 하나씩 활대가 박히고요. 그 다음에 이 발, 가는 이 옆으로 가는 가로장 파이프도 한 줄씩 더 들어가게 될 겁니다. 예, 이렇게 지금 작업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예, 처음에 이 샤인머스켓은 시설 투자가 좀 많이 되기 때문에 예, 고려를 해 보셔야 되고요. 예, 그리고 이쪽은 거의 관광지다 보니까 여기는 거의 소매로 다 판매할 수 있을 그런 예, 여건이 갖춰져 있습니다. 거의 대부분 어, 예전에는 이 강화에서 교동으로 들어가는 섬이 있는데 그 교동 섬에 다리가 놓여 있어서 관광객들이 여기 음, 토요일 일요일에는 거의 발 디딜 틈이 없이 예, 꽉 차는 곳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서 만약에 샤인머스켓을 재배하신다면 판매는 크게 문제가 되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예, 그래서 지금 음, 열심히 공사를 하고 있는데 앞으로 이틀에서 삼 일 정도는 더 공사를 하면 거의 완성 단계에 이를 것입니다. 예, 또 계속 예, 하우스가 지어지는 모습을 예, 틈틈이 영상을 올려드리겠습니다. 예, 관심 있으시면 예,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예, 꼭 해주시면, 예, 그리고 궁금한 점 있으시면 예, 문자를 남겨주시면, 댓글 달아주시면 예, 성실히 예, 아는 만큼 예, 대답해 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시고요. 예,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 자, 자, 인사, 인사들 한번 하셔.
네, 그렇습니다.
예, 어디 사는 누구예요?
나 카자흐스탄 사람이요.
예, 카자흐스탄 사람이요.
아, 카자흐스탄 사람이요.
어, 이쪽
네 년 됐어. 여기 하우스 하사장
우크라이나 사람이요.
우크라이나요?
같이 합니다.
Здрасте.
예.
Слава Украине.
바이바이.
아, 이거, 이거 영상 전 세계 사람들이 다 보는 거요.
즐거웠습니다. Слава Казахстану!
예.
Казахстан! 푸틴 좋아! <laughs>
야, 씨. 푸틴 좋아하면 잡아가, 여기.
푸틴 화이팅! 몰라. 그냥 뭐.
아, 예, 이렇게 한국에서 일하는 사람들이 참 외국인들이 많이 와서 일하고 있는데요. 예, 이분들이 열심히 일을 해줘야지 지금 한국의 농업이 진행되는 상황에 있습니다.
나 끄르그스탄 사람.
<laughs> 자, 이상으로 영상 마치겠습니다.